아, 이거
그럼 내가 디바 들면?
디바 들면 윈스 해야지.
내가 윈스 들. 아하.
아, 라인 너무 뭐가 커. 시야를 다 가리.
개불쌍해, 얘. 어떡해. 어떡할 거야. 얘 근데 왜 이렇게 빛나? 뭘로 때리는데 이렇게 빛나?
디바로 때리면 빛나나?
아, 디바다. 어, 야, 그러면은.
지지게? 가자.
4, 3, 2, 1. 공격을 시작합니다.
녹화했어?
아니?
<laughs>
응. 까먹었어.
나 목소리 잘 들리지? 좀 답답하게 들리냐?
잘 들려.
주방 없어요.
가자.
아, 뭐야, 이 새끼 왜 죽어.
오빠 맞아. 애쉬 필, 애쉬 필. 컷, 컷, 컷.
아니, 뭐야?
아, 죽였어. 어이?
소저 개센데? 와, 소저 개세네.
솔저 에임만 좋으면 쎄.
줄 사람이 없.
아, 너 아나 아니야? 맞네.
어, 안 와요.
아, 힐 줄 사람이 없다고?
뽕 줄 사람이 없다고.
뽕 줄 사람이 없다고?
아, 라인 좀 내요. 아무나 힐 좀 바꿔요.
저요.
저 힐 좀 주세요. 야, 방벽 줄 테니까 좀 맞을래? 됐어, 됐어, 방벽 끄, 방벽 끄. 아저씨! 아저씨! <laughs>
아니, 나. <clears throat>
차라리 라인 뽕 들지.
포탑한테 죽었어. 일로.
<laughs>
갈까?
아나니 피가 없다. 수류탄 있으면 자유로 하자.
아, 아. 야, 목표, 목표, 목표.
아니, 포탑 또 어딨니?
옆으로 갈까?
현실이에요.
아니, 네가 막았어. 아.
그럴 수도 있지.
라인 힐 좀요.
어,
나이스.
잤어, 잤어, 재웠어.
미친!
아, 오, 죽였다. 나이스, 다행이다.
아, 지렸다. 뒤에 트레, 뒤에 트레, 뒤에 트레.
야, 둠피도 있다, 둠피도 있다. 야, 둠피 해킹.
아니.
되게 핀데? 어? 내 피를 못 봤다.
안 돼, 나 궁 써야 돼.
나도 궁 써야 돼.
라인.
안 돼, 아니야, 제발. 안 돼. 얘들아, 버텨. 왜 이렇게 못해?
어,
이렇게 잘해야지. <laughs> 완전 잘해.
아, 야, 이제 잘해. <laughs>
어, 힐 좀 주세요.
아나 이제 간다.
야, 나도 궁 써야 돼.
아이,
야, 망치 쓰고 내가 묶으면 너가 또 망치 채워볼래?
연습이 완벽을 만들죠.
이거 자탄 뚜까 패면은 엄청 잘 물걸?
오케이, 오케이.
왜 그리 잘한다.
응.
응.
아, 개불쌍해. 참. 아, 야, 주방 없어, 주방 없어.
어, 나 피 없어.
아니야, 아니야.
어허.
아나 인제가, 아나 인제가. 아니, 아, 와.
둠피 말,
너 계속 죽어. <laughs> 자리야.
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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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둠피 필, 둠피 필. 나 주방 없어.
저거 맥크리, 저거.
그래, 그래.
아, 나 왜 계속 죽지?
너 또 죽었어?
아까 둔피한테 원콤 났어.
자리야 여기 있어요?
아, 바스 있다.
뭐?
바스 나왔어.
아나 인제가 타려.
비싸.
아이,
아니. 아나 없어요?
아니, 어디서 빡치게 아이. 죽여, 죽여.
네.
나 이제 가요.
라인 없는 것 같아. 어어어.
야, 야.
야, 그니까.
양쪽 다 있다.
잘렸다, 잘렸다, 잘렸다.
야, 내려가면 안 돼. 걸로 내려가면 안 돼. 걸로 내려가면 안 돼.
정면 말고 차라리 옆으로 가자, 우리.
아하.
우리 하나 또 죽어. 바스.
죽기 싫어요. <laughs> 아, 씨, EMP.
치료됐습니다.
우리 EMP 자꾸 실패하거든?
아, 리얼 실패하는 거임?
아나 어딨음, 아나 어딨음?
아, 이겼다. 나 아무렇게나 뽑을 테니까.
어!
아이, 진짜.
아, 아, 아,
어, 내 뽕 어디 갔어? <laughs>
너 뽕 사라짐. 뻥이고 계속 메이가 얼려.
아이, 난 안 하면 안 될 것 같아.
아직 싸울 수 있다.
계속 죽어. 나를 사리지를 못해.
너가 자꾸 힐을 안 해.
이 오른쪽으로 갈까?
오케이, 오케이. 너가 네 자위를 안 해, 계속. 수류탄이 있는데.
미치겠다.
방벽 씌웠습니다.
주방 없어요.
더 운동 좀 하시죠.
어, 파라 오바입니다.
야, 여기.
파라 오바예요.
야, 여기 일로 와봐. 아, heal pack 없냐? Heal pack 좀 찾아 먹어봐라. 아, 미쳤는데. 어, 저 튀어, 튀어, 튀어!
쳐봐.
일로 와봐. 내가 막아줄게. 막아줄게. 야, 튀어. 야, 이 망할 자식. <laughs> 야, 튀어, 튀어, 튀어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
옆으로 가자.
여기 아나 시프트, 아, 얘 시프트 맞았다, 시프트 맞았다. 써적할 때, 돌진! 아하.
아씨, 아, 돌진.
맞나? 가자, 가자, 가자.
남은 시간 60초.
뽕 줄게 있다가.
괜찮아? 아, 이따가. 오케이. 야, 저거.
아니, 저 망할 자식. 저 빙벽 깨지면은 방벽 줄게. 가서 망치 눕히던가 해.
내가, 이거죠.
아니.
야, 아니.
오, 돌아! 아!
아이.
와, 야, 야, 윈디로 가볼까?
나 자탄 곧 있는데.
아, 너 아직, 아, 사고 가다.
아까, 어떻게, 윈디?
아니, 아니야, 해.
훈련할 때처럼.
이걸 루시우가? 이걸 루시우가?
아.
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.
야, 간다!
디바 달려!
야, 녹아요.
디바 달려! 디바 달려! 터졌니? 안 보여! 아나 달려! 아나 달려!
아, 막혔어? 막혔어.
아하. 아나가 계속 달려. <laughs> 아니, 우리 윈디 한번 해볼래? 너가 디바 할래? 아니면은 윈스 할래?
나 둘 다 할 수 있어.
나도 할 수 있어. 골라. <laughs>